안녕하세요.
핑크 화이트 캣과
블루캣입니다.
이 대사 짠 거 아니고 그냥 얘 혼자 날뛰는 겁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브레이크인을 해볼 건데, 자, 들어가 볼게요.
들어갈게요. 스토리.
자, 일단은 너 kid 할 거야? 어, 어, 어른 할 거야?
저 kid요. Easy, easy.
나도 kid야, 나도 kid 하고 싶어. 나 왜냐하면 나 진짜 못하잖아. 솔직히 봐주라. 너가 부모해주라. 이건 뭐야? 더 허.
언니, 언니 어딨어?
어, 나 여기 있어. <laughs> 야, 어때? 나, 아니, 나 근데 머리가 너무 큰데요?
<laughs> 언니 일로 와. 저기 들어가자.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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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깐, 잠깐.
나갔다 들어와, 나갔다, 나갔다 들어와.
안 돼. 잠깐, 잠깐. 아니, 너 왜 나가? 아니, 너 왜 나갔었냐고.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아니, 너 왜 나갔었냐고 앉아 있었는데.
다시, 다시 들어오세요.
아, 진짜 나쁜 놈.
혼자. 어딨어?
야, 요청한 체험이 가득 찼잖아, 너 때문에.
어,
너 나와.
다시 갈게요.
<laughs> 나 kid 할 거야. 이번엔 같이 타자, 이리 와.
어딨어?
야, 여기, 여기로 가자.
아, 어디냐, 어디냐니까?
여기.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갈게. 기다려봐. 어, 됐어, 됐어. 나 너랑 마주보고 있어.
어, 마주보고 있다. 안녕, 언니.
안녕.
여, 언니 옆에 수염 달고 있어, 저거.
어, 그러네.
어, 내 옆에 있는 친구 나갔다. 어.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제발 다 빨리 들어와줘. <laughs>
저 머리가 왜 이렇게 커요?
나?
<laughs> 아니, 저요. <laughs> 나, 나, 나.
야, 솔직히 말하면 내가 더 큰데?
근데 니.
왜 출발 안 해? 어, 출발한다.
어, 출발한다. 오,
자, 블루캣은 이 내용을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어린 고양이지만 저는 내용을 조금이라도 압니다.
저 몰라요. 왜요?
어, 저는 봤으니까. 아마도 봤을 거예요.
하, 이거 봤어요? 아, 무서워.
저는 스토리를 그래도 아니까 블루캣이 저를 따라올 겁니다.
저 아처럼 따라다닐게요.
그래, 나를 따르라.
핑크. 싫어요. 그냥 혼자 갈래. 안녕하세요.
야, 그리고,
새로운 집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집 곳곳에 간식이 숨겨 있습니다. 간식은 에너지를 회복시켜줘요. 이거 뭐야?
아, 간식 찾으라는 거네.
집 곳곳을 들려보세요. 물건을 클릭해서 열거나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이게 사용하는 거예요?
어, 나 키가 이상해졌어.
상점에서 어, 쥐구멍이 있는데? 무서워요.
쥐에게 좋은 집이다. <laughs> 잠깐만. 쥐에게 좋은 집이라고? 간식 일단 찾아볼게요.
간식이 안 나와. 어, 나왔다.
어, 사과.
쿠키.
사과. 나 사과, 나 사과 나왔어.
나 쿠키 나왔어. 야, 너 나랑 같이 다닌다며.
응? 어, 기분 나빴어. 어, 쿠키. 아. 여기 서랍이 많네요. 설마 서랍이 이렇게 많은데 간식은 하나밖에. 어, 돈이다. 아싸.
어, 나도 돈.
어, 누가 지하실에 열, 열쇠를 찾았대요.
음.
아, 저기, 저기 핑크룸도 있다. 블루룸은 제가 써, 제가 써도 되나요?
나 지금 화장실이거든?
변기?
변기 옆에 콜라가 있었어. 아, 더러워.
어, 콜라 찾았다. 왜 변기 옆에 콜라가 있을까요, 근데? 아, 돈.
야, 방 정해. 파란색 방으로 와.
오케이. 아, 나 간식 좀 찾고.
어, 됐다. 파란색 방으로 와서 침대에 누워.
왜?
그러면은 영역을 차지할 수 있나 봐. 사람들 이름이 있는데? 침대에.
어, 그래?
어, 파란색. 이리 와. 파란색 방으로 와. 침대, 여기, 여기 누워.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다른 야고 그거는.
나 누웠어.
아, 누웠구나. 어, 됐어, 됐어, 됐어. 그럼.
여기 누웠어.
아, 거기 누워.
식탁 주변에 앉을래.
아,
어, 나 가운데 앉아야 돼.
나 가운데.
아, 네! <laughs> 아, 내가 가운데.
<laughs>
저 옆에 할게요.
액자 뒤에 금고를 찾았습니다.
비밀번호는 지하실에 있어.
싫어, 난 식탁에 앉아있을 거라고. 야, 근데 왜 식탁에 세 명밖에 없냐?
누군가 집 앞에 있다. 들여보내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이거 도둑이었나?
아니요.
뭐 피자 배달부였나?
아니, 뭐해.
아니, 어, 피자다.
어. 근데 어디 피자 안 시켰는데?
아니, 집사가 시켰을 거야.
집사 있어요? 오, 피자다. 냠냠냠. 맛있다.
응.
오, 오!
아, 잠깐, 나 오려놨다. 어.
저 여기서 잘래요.
어? 잠깐만.
얘들아! 티비가 아직 켜져 있다.
어, 티비 빨리 거실로 내려가.
아, 무서워요. 저 어떻게 내려가?
이리 와, 이리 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Break news. Live in. 너 어딨어? 아니, 여기 방, 방.
언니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옆에 앉아.
하고 우리 애기 공부나 해.
아니,
오, 한다, 한다. 어떡해. 아, 스킵 안 눌릴게요.
난 스토리를 이거.
나 이거 눌렀어. 캐스트.
This is not a drill. I repeat, this is not a drill.
점점점.
음, 가자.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근데 몰입이 내가.
나도.
어, 다행히 우리 방에 도둑 안 들어왔어. 어, 도둑 안 들어올 때도 있긴 한데 진짜 너무 좋다.
아, 핑크룸에 들어왔어? 아니야, 그린룸에.
어, 그린룸과 핑크룸에 들어왔대. 나무 판자. 야, 우리, 우리 방 막아, <laughs> 우리 방.
그래, 그래, 우리 방 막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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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우리 방 다 막으면 다른 것도 막아.
거실에 판자가. 응. 엄청 많이 먹었어. 이제 거실로 내. 혹시 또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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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방 근처에 있는 나무.
수 있나?
오!
오!
우리 둘이 가장 많은 판자라.
와! 저 사십 원이네요.
야, 오늘 왠지 쳐들어올 것 같거든?
어, 어. 괜찮아? 공부하고 있지, 좀. 응? 어, 얘가 나 치워줬어. 고마워, 친구야.
야, 우리 팀 두 번 연속 안 들어왔어, 우리 방.
어,
치료해줘. 어,
어떡해. 오, 아, 무서워요.
우리 이 집 나가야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러게. 큰 놈이 온대.
어, 여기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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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옷장 있어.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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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숨자. 이리 와. 거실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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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어. 아니, 왜 지하실로 도망가는데? 지하실에 악당이 있는데. 어, 야, 무기 들어. 모두 무기 들어.
아니,
너가 날 지켜줘야 해.
아, 싫어.
고양이는 그럼 어떡해? 내가 고양이 지켰어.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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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은원, 은원, 어, 또 왔다.
고양아, 너가 잘래? 어.
뭐해?
지하실 여김인데. 양아, 너도 와. 어? 마트?
어, 나 돈이 오십이거든?
어.
지금 이 힐러를 살까?
나 구십.
언, 언제 그렇게 돈을 모았대?
이거 접시 모으면 뭐가 좋아요?
훈훈하네. 어, 나가야 하나 봐.
어.
어, 치료하면 피가 나아져?
응. 그렇지 않아? 크.
뭐라는 거야?
어, 나 피자 이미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우리 피자 시키면 안 돼.
왜?
악당이야, 그 다음에.
아니, 살인마들 있으니까.
아, 열어주지 마. 아, 진짜 친구들아, 열어주지 마.
아유, 안 열어줘, 안 열어줘. 열어주지 마, 열어주지 마, 진짜.
안 열어주면 어떡해.
어, 살인마다, 살인마.
어디, 어디.
검은 옷 입고 있어. 아, 그쪽으로 가면 안 보여. 이쪽, 안쪽으로 가야 해, 안쪽. 응? 안 열어주니까.
음.
무기 들어. 이연. 뭐야, 나 무기 들었다고.
물리쳐! 음악이 좋아.
때려.
죽었다. 죽어. 야, 나 좀 치료해줘.
오케이. 언니 너, 어, 됐다.
야, 나도 치료해줘. 나도 치료해줘.
치워주잖아.
오, 고마워.
누가 높은 자는 바로. 응, 아니.
어, 어, 우리 오늘 쳐들어왔다.
응.
야, 잡아. 아, 나 또 오류 났어. 이거 왜 이래? 어. 죽었다. 아니, 아직 피가 안 죽었네. 완전 이렇게 시작하는
어.
어,
마트가 협박당하고 있어. 어.
들어와.
가보자. 여기 점프맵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점프맵이라고?
응.
오후.
이리 와.
하수구가 문이 잠겼다고? 어떡해.
오, 빨리 빨리 점프. 뭘 다시 처음에 구해. 야, 이거 조심해야 해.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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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살려줘. 야, 나 좀 살려줘. 어떡해. 이리 와봐. 너가 와봐. 나한테 와봐. 어, 어. 야, 우리 다시 해야 한다고. 아, 나 춤추고 있어. 어, 나 죽었어. 응,
너는? 나도 죽었어.
어. 야, 우리 다시 해야 해, 엔딩.
어. 나 언니 못 구해준다.
왜? 아니야, 그냥 플레이어에 가까이 가, 다가가면 돼.
어, 나 죽었.
어?
가까이, 가까이 있는 사- 어, 도와줘.
삼십.
어, 어, 나 죽어.
어, 너 설마 죽었니? 야, 그럼 나 좀 봐줘. 관전, 관전 있어, 거기?
어떻게 봐? 어떻게, 어떻게 봐?
관전 없어? 이거 아니야?
아, 기다린대. 어. 이게 뭐야? 죽으면 여기로 와요, 여러분. 오, 애들 공격하나 봐. 가시 없는 장미가 있을까? 저 왔어요, 여기로. 나 보여?
어. 야, 나 이겼어. 어, 유령이다.
와. 어, 나 왜 몸 벗고 있어? <laughs> 잠깐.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나, 야, 뭐 하는 짓이야.
아니.
길거리에서.
아니, 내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니라고.
아, 빨리 나갔다 다시 들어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왜 그렇냐고. 야, 어쨌든 오늘 저는 깼는데 블루캣은 못 깼고요. 난 초보지만 오늘은 저는 깼고 블루캣은 못 깼다를 기억에 남겨주세요.
핑고.
안녕.
안녕.
아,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 핑크화이트캣의 얼굴이 이쁘다면은 좋아요 해주세요.
네. 아, 어쨌든.
얄미운 핑크화이트캣의 얼굴이
야, 내 얼굴이 더 괜찮지.
좋으면 좋아요 해주고, 제 반짝이는 눈이 더 예쁘다면 구독을 해주세요.
안녕.
안녕. 영영영영영.